안녕하세요, 민경민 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기가 막힌 손맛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마추어 분들께서는 공을 쳤을 때 내가 아, 이번에 손맛이 정말 좋았어 이런 표현들 많이 해주시거든요. 근데 그 손맛을 느끼려면은 우리가 손을 많이 써야 합니다. 손을 많이 써야지 손맛이 느껴지는 건데, 손을 많이 쓰게 되면 클럽 헤드가 우리가 일관적으로 스퀘어가 유지되는 시간이 줄어들 것이고 많이 회전하는 상태에서 맞기 때문에 스윙의 일관성이나 공의 일관성에 불리한, 상당히 불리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께서 손맛을 느끼시려고 어떤 연습을 많이 하시냐면은, 처음에 우리가 임팩트 때 약간 다 이렇게 맞게 돼 있거든요. 바닥에 있는 공을 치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처음에 이렇게 맞게 돼 있습니다. 처음에 약간 우리가 풀려 맞는다고 해서 풀려 맞는 거를 안 풀려 맞으려고 손을 앞에다 갖다 놔서 이렇게 만들게 되면은 공이 오른쪽으로 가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풀려 맞거나 풀려 맞아서 이 모양을 안 풀려 맞으려고 하면 이 방향으로 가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 방향으로 가게 되면 공이 우측으로 가거나 생크가 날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클럽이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 클럽을 내 손 위로 돌려준다 라는 생각을 갖고 연습을 하기 시작하시면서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로프트가 많이 가서 맞거나 아니면 페이스가 열리기 때문에 이 손에 맞았을 때 내가 세게 맞았다는 감이 없습니다, 별로. 근데 열려 맞는 거를 눌러 맞히고 눌러 맞아서 오른쪽으로 가는 거를 그 돌리다 보면, 손을 이렇게 돌리다 보면 공이 클럽 페이스가 열리지 않고 닫혀 맞게 되고, 닫혀 맞은 상태에서 탁 이 짧은 순간에 얘를 돌려내다 보면 임팩트 감이 원래보다 조금 세지면서 여러분들이 손맛이 좋다고 느끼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연습을 통해서 와, 지금 손맛이 되게 좋았어 이렇게 연습하시면서 이렇게 끌고 내려와서 여기서 돌려줘야지 클럽을 생각하시면서 땅 치시면 어, 이번에도 세게 맞아서 손맛이 좋았어 이렇게 생각을 하실 테지만, 여러분들이 좋다고 생각하시는 손맛은 클럽 페이스가 닫히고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닫혀 맞은 상태에서 로프트가 이렇게 죽어서 맞으면 손맛이 좋아진다고들 이제 많이들 표현을 하시는데, 사실 그렇게 손맛이 좋다고 표현을 하시지만 우리가 정타에 맞은 것은 아니거든요. 우리가 정타에 맞으면 sweet spot에 무게중심 축에 정확하게 정타에 맞으면 임팩트 때 공 맞는 느낌이 그렇게 크게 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야구 홈런 타자들 얘기를 잘 들어보시면 홈런을 쳤을 때 어떤 타격감이었나요? 라고 물어보면 어, 맞았을 때 뭐 별 느낌이 없었습니다, 이렇게 많이들 인터뷰를 하거나 실제로 뭐 동호인 야구분들께서 이제 얘기, 말씀해 주실 때 똑같이 말씀을 해 주시거든요. 그러니까 이 야구에서 홈런 칠 때 이 배트 중심에 정확히 맞아서 공이 멀리 갔을 때 타격감이 없듯이 이 골프 클럽에도 sweet spot의 정타에 맞게 된다면 별로 임팩트의 감이 잘 안 느껴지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막 세게 엄청 세게 맞거나 뭐가 손에서 뭐 쫙 이렇게 맞는 느낌이 잘 안 나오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말하시는 손맛은 이 손을 돌려서 손을 돌려서 로프트를 죽여서 이 클럽 페이스를 닫혀, 닫히게 만들고 로프트를 죽여서 맞았을 때 원래 치시는 로프트가 많아졌는데 열려 맞는 감보다는 강하게 터치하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손맛이 좋다고 말씀하시는 건데요. 그 손맛이 우리가 왜 그런 연습을 하게 됐는지를 생각해 보신다면 처음에 거의 백 퍼센트의 골프분들이 이 땅에 있는 공을 처음 쳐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임팩트 맞는다고 했죠. 이런 식으로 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들려맞게 돼 있는데 걷어치려고 하거나요. 들려맞게 돼 있는데 이 풀려 맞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손을 앞으로 갖다 놓으면 클럽 페이스가 오른쪽으로 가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갔을 때 여기서 순간적으로 손목을 이렇게 돌리시거나 아니면 이게 클럽을, 클럽을 이런 식으로 위로 하셔서 이, 이게 뭐, 이걸 저는 뭐라 그래야 할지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이 위, 이렇게 돼 있는 걸 위로 가셔서 헤드를 로테이션 시켜서 이렇게 피니시 해준다 이렇게 표현을 하시는데, 이런 동작들은 임팩트 시에 클럽 페이스에 자꾸 변화를 주기 때문에 변화를 주기 때문에 일정한 스윙과 일정한 샷을 하실 수가 없, 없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렇다면은 우리가 일단 왜 이렇게 클럽이 풀려 맞는지에 대해서부터 알아야겠죠. 이런 식으로 왜 풀려 맞는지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 그 전에 저희 회원님 분들이나 우리 구독자님 분들을 아실 테지만 저는 스윙을 할 때 크게 세 가지 커리큘럼으로 레슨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레슨을 해드리고 있는데 그게 무엇이냐면 첫 번째 진자 운동이죠. 진자 운동을 하실 때 다리를 이용해서 클럽을 흔드시고 팔을 움직이지 않고 클럽을 흔드시고 이렇게 흔들게 되시면 우리 발, 다리, 상체, 팔, 클럽이 하나로 연결되는 느낌이 드시면서 협응력이 생기게 되고요. 이 협응력은 우리가 공을 놓았을 때 우리가 이 몸을 하나로 연결시키는, 하나로 연결시키는 느낌을 작은 움직임으로도 잡을 수 있습니다. 그 작은 움직임으로 잡을 수 있으시니까 충분히 잘 연결된 상태에서, 충분히 잘 연결된 상태에서 셋업을 하시고 이렇게 작게 흔드셔도 우리가 진자 운동을 하는 것처럼 클럽을 연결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탄력으로 테이크백까지 들어주신 다음에 우리 클럽 헤드가 계속 밀게 되면 이쪽으로 이렇게 딸려 나가게 되거든요. 딸려 나가게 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클럽 헤드에 카운터 밸런스 점을 찾는다. 카운터 밸런스라고 하면 이 딸려 나가는 무게에, 이 딸려 나가는 무게의 중심축을 잃지 않기 위한 점으로 딸려 나가려고 하는 무게의 반대쪽으로 우리가 중심축을 이동하게 되면 이 헤드 무게에 대한 카운터 밸런스가 쳐지면서 다운스윙 때 힘을 낼 수가 있고 중심축이 흔들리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더 쉽게 얘기를 하자면 우리가 이 공을 저쪽으로 던지려고 할 때 왔다 갔다 할 때 내가 이쪽으로 체중 이동을 한 다음에 이렇게 던질 것인가, 아니면 이 공을 세게 던지기 위해서 반대쪽으로 이 공이 이렇게 갈 때 반대쪽으로 움직여서 이 공을 던질 것인가, 이 차이점이라고 생각하시면 좀 이해하시기 쉬우실 거고요. 그 다음에 카운터 밸런스 이후에 카운터 밸런스 이후에 발목, 무릎, 상체, 어깨, 손, 클럽 헤드 순으로 회전해서 나가면 공은 손목을 쓰지 않고도 맞게 돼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저의 되게 심플한 골프 스윙 커리큘럼이고요. 우리가 여기서 풀려 맞는 거를 얘기를 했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께서 왜 임팩트 때 이런 풀려 맞는 현상이 나오시냐면, 이건 제가 앞서 말한 세 가지 커리큘럼을 기본으로 하시고 거기다 이제 디테일을 추가하셔야 되는데, 우리가 백스윙 올라갈 때 이 반원 있잖아요. 우리가 명치에서부터 손의 이 반원이 짧게 되신다면 공을 맞추려고 할 때 이 반원이 다시 길어지게 되면서 이렇게 풀어치시는 겁니다. 백스윙 올라갈 때 우리 명치와 손이 너무 가깝게 되면 이 공을 맞추기 위해서 다시 좁아진 이 반지름 있잖아요. 이 반지름이 다시 넓어지면서 풀어맞게 된다. 그렇게 된다면 우리가 카운터 밸런스도 칠 수 없고 공을 정확하게 맞출 수도 없기 때문에 좁아진 상태에서 멀리에서 풀어 맞는 걸 다시 좁아진 상태에서 안 풀어치려고 앞으로 내려오시게 된다면 공이 이런 식으로 우측으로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우측으로 나가시는 걸 우리가 좁아진 상태에서 어깨 턴을 해서 in to out 하면 우측으로 나가시는 걸 돌려서 이 헤드 무게를 이렇게 돌려서 페이스 클럽을 닫으면서 돌려서 연습을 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이 열려 맞던 클럽들이 닫혀 맞으면서 열린 것보다는 닫힌 게 더 세게 맞는 느낌이 나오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손맛이 좋다고 표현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백스윙 때 간격 있잖아요. 손하고 명치의 간격을 어떻게 필 것이냐가 이제 문제가 되는데, 우리가 단순하게 팔만 편다고 해서 왼팔만 핀다고 해서 오른쪽 어깨가 안 돌면은 다시 좁아질 것이고, 왼팔 오른팔 다 핀다고 해서 이렇게 올라가게 되신다면은 이 팔이 위, 아래 위로 꺾일 겁니다. 팔을 모아주신 상태에서 이쪽으로 팔만 뻗으려고 하신다면 이게, 이 꺾이실 거예요. 아래 위로 반드시. 그럼 꺾이게 되면은 여기서는 내가 핀 것 같지만 다시 좁아졌기 때문에 아까랑 똑같은 현상의 공들이 나오겠죠. 좁아진 것을 다시 풀어치려고 하는, 풀어치는 것을 안 풀어치려고 우측으로 가는, 우측으로 가는 것을 우측으로 안 가려고 손목을 돌리는, 이런 악순환들이 반복되는 것인데요. 이 간격을, 우리 손과 명치의 간격을 최대한 넓게 크게 유지하시려면은 여러분들께서 어드레스부터 고치셔야 합니다. 그게 이제 무슨 얘기냐면, 어드레스일 때 손과 팔의 간격을 미리 좀 최대한으로 멀리 만들어 놓는 어드레스를 하셔야지 우리가 백스윙 올라갔을 때 유지가 되고, 최대한 멀리 있는 이 거리 때문에 다운스윙 시퀀스 때 이 명치가 이쪽으로 돌게 되면서 원래 있던 손 위치보다 안쪽으로 들어오게 될 것이고, 안쪽으로 들어오게 된다면 이 임팩트 때 이렇게 정타로 맞추시고 다시 손목을 안 쓰고 팔로스루를 하고 나가면은 우리가 손목을 이렇게 돌리거나 헤드 무게를 찍거나 하지 않아도 클럽 헤드는 자연스럽게 돌아가게 돼 있다. 이런 식으로 클럽 헤드를 보시면 이쪽이 두껍고 이쪽이 얇게 돼 있잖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이쪽에 이만큼의 무게를 더 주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손목을 안 쓰려고 스윙을 해도 자연스럽게 돌아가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인데요. 웨지일수록 이쪽이 두껍고 롱 아이언일수록 이쪽이 얇게 되잖아요. 그거는 이제 헤드 스피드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스피드가 빨라지면 빨라질수록 이 끝에 붙는 중력 가속도가 많아지기 때문에 이쪽이 점점 얇아지는 겁니다. toe 쪽이요. toe 쪽에 이 무게 중심 배분이 점점 줄어들게 되는 거고, 웨지는 클럽들 중에 헤드 스피드가 제일 느리기 때문에 제일 두껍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면 클럽 스피드가 느리게 된다면 클럽 헤드가 열려 맞기가 쉽기 때문에요. 그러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클럽이 헤드가 돌아가게 디자인 되어 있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억지로 이렇게 돌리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이 간격만 잘 유지되어 있으면요. 그러면 어드레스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그립과 명치에 간격을 최대한 멀리 하실 수 있냐면, 우리가 차렷한 상태에서 팔을 이렇게 십자가 모양으로 해보시고, 이 십자가 모양에서 이렇게 그냥 팔을 한번 앞 이렇게 편안하게 붙여보세요. 등을 펴신 상태에서 등을 펴신 상태에서 이렇게 붙여보시고, 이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리라면 이 거리에서 우리가 조금 더 손하고 명치를 멀어지게 만들 수 있거든요. 손하고 명치를 멀어지게 만들려면은 이 명치를 뒤로 집어넣으면서, 이런 식으로 뒤로 집어넣으면서 손이 쭉 뻗어서 멀어지게. 그럼 내가 이렇게 서 있는 것보다 이렇게 서 있게 되면은 이 손하고 우리가 명치가 더 멀어지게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어드레스 때 무슨 느낌이 드시냐면, 이 고무밴드인데요. 어떤 느낌이 드시냐면, 이 어깨, 제가 이 고무밴드를, 고무밴드를 대고 있는 상태에서 쭉 뻗어나가게 된다면 지금 이 라인 있죠? 고무밴드의 라인들이 긴장감이 생기게 됩니다. 긴장감이 생기게 되면서 이 우리 팔과 몸이 이렇게 삼각형 모양이 아니라 약간은 꼬깔콘 모양의 모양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꼬깔콘 모양이 나오게 되면은 여기서 약간 오해들 하시는 게, 이렇게 되면은 이 등이 너무 굽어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지금 이 고무 밴드가, 고무 밴드가 있는 부분을 우리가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 주시는 거고, 그 밑에 부분을 좀 이렇게 펴주셔야 됩니다. 음, 이렇게 밑에, 밑에 부분을 펴주시면 여기가 아랫등은 펴져 있는 상태에서 윗등에서 우리가 이렇게 round shoulder, 어깨를 이렇게 모아주시는 느낌으로 쓰시게 된다면, 우리가 펴, 이렇게 등을 펴고 섰을 때보다 약간의 명치와 손의 거리를 더 멀리 만들 수 있고, 이렇게 멀리 만들게 된 상태에서 긴장감을 가지시게 된다면 이 팔이 조금 더 딱딱하게 느실 수 있, 느껴지실 수 있지만 훨씬 더 이 간격이 유지되기가 쉽다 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클럽을 잡았을 때 이게 쓰시잖아요. 쓰셨을 때 이 아랫등은 펴져 있지만 이 윗등에서 전체적으로 꼬깔콘 모양이 손을 멀리 하시면서 꼬깔콘 모양의 느낌을 갖게 되시면 자연스럽게 어깨가 약간 round shoulder가 되면서 이 손과 명치의 거리를 멀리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처음에 만든 어드레스에서 백스윙, 진자 운동, 카운터 밸런스 하시면서 백스윙 하실 때 이 round shoulder와 이 지금 아까 고무줄 된 부분이 있잖아요. 이 텐션이 끊기게 만드시면 안 돼요. 그 텐션이 이 고무줄을 잡고 우리가 round shoulder를 이렇게 만든 텐션이 여기서 끝까지 유지되시게, 끝까지 유지되시고 다운스윙에서도 이 round shoulder가 풀리지 않고 끝까지 와서 맞고, 여기서도 round shoulder 유지돼 있죠. 그 다음에 팔로스루까지 round shoulder 끝까지 유지해 주시면 자연스럽게 임팩트 후에 팔로스루에서 클럽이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우리가 이렇게 꼬깔콘 모양으로 꼬깔콘 모양으로 이 윗등을 동그랗게 말아주시고 아랫등은 펴주시고, 이 상태에서 이 긴장감과 round shoulder를 풀리지 않게 만드시면 손과 명치가 엄청나게 멀어질 것이고, 이 멀어져 있는 상태에서 공을 맞추려고 하신다면 그대로 이렇게 들어오게 되어 있다. 이 임팩트 순간에서도 이렇게 round shoulder가 유지되어 있으셔야 돼요. 유지되어 있고 여기까지 유지, round shoulder 유지, 그 다음에 팔로스루. 이렇게 연습하시는 게 이렇게 풀려 맞거나 풀려 맞는 걸 안 풀려 맞아서 오른쪽으로 가는 미스샷의 정확한 연습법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이 반원이 크게 줄거나 멀어지거나 하는 길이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게 되면서 여기서도 이렇게 round shoulder 느낌, 이렇게 피신 상태에서 백스윙이 되시면 안 되고 이렇게 가슴을 이렇게 넣는 느낌으로 round shoulder 느낌으로 해주시고, 여기서 이 round shoulder 느낌을 유지하면서 다운스윙 시퀀스를 맞춰주시면 이런 임팩트 모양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똑바로 되는 임팩트 모양이죠. 네. 그 다음에 여기서도 가슴이 이렇게 튀어나가게 된다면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니까 팔이 나가게 된다면 이 round shoulder 느낌을 끝까지 유지하면서 피니시를 해주시면 클럽이 알아서 돌아갈 때서 돌아간다. 이렇게 생각하고 연습하셔야지, 우리가 풀려 맞기 때문에 안 풀어치고 공이 오른쪽 가기 때문에 돌린다. 이 연습법들은 다 손에 의한 거기 때문에 처음에 내가 열려 맞는 클럽들이 닫혀 맞아서 세게 맞기 때문에 아, 손맛이 좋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우리가 본질적인 연습을 하지 못하게 될 것이고, 이 손맛이 너무너무 좋다고 느끼신다면 우리가 몸을 쓰는 연습을 훨씬 더 간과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공이 정타에 맞으면 이런 손맛이 잘 느껴지지 않는다. 손맛을 찾아서 연습하시는 게 아니라 몸의 흐름이 끊기지 않는, 몸의 흐름이 끊기지 않는 몸의 맛을 찾아서 연습을 하시고, 몸의 맛을 찾는 연습을 하시는데도 클럽이 풀려 맞거나 이렇게 치킨잉이 나온다거나 아니면 공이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시면 우리 명치와 손의 거리가 문제가 있는 거다. 명치와 거리, 손의 문제를 없애시려면 여기서 이렇게 등을 피거나 이렇게 어깨에 힘을 빼거나 이렇게 모으시는 것들이 아니라 이 팔부터 등 그리고 오른손까지 이런 식으로 뻗어주는 뻗어주는 연습을 하셔서 명치는 뒤로 들어가고 손은 나가는 거예요. 뻗어주는 연습을 하시고 셋업을 하신 다음에 아랫등을 좀 펴주시는 느낌으로 하신다. 그런 다음에 지금 이 내가 확보해 놓은 거리를 잃지 않고 계속 이런 느낌으로. 지금도 여기가 들어가고 손은 멀어져 있죠. 임팩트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가 들어가고 손이 이렇게 멀어지는 임팩트를 하시고 팔로우 스루에서도 똑같이 여기가 들어가고 손이 멀어지는 느낌을 하셔야지 우리가 손을 안 쓸 수도 있고 반지름에 큰 영향도 없으니까 일정한 샷과 정타를 맞추실 확률이 높아지실 겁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